어렸을 때부터 감정 조절이 잘 안 돼서 그 여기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소년원 혹시 어딘지 아시죠?
아 네네.
네, 그런데도 어릴 때부터 감정 컨트롤이라는 거 하나 때문에 갔다 오면서 제가 심리 상담도 되게 돈 몇 천씩 들어가면서 그것도 많이 받아봤고, 아 제가 며칠 전에 여자친구랑 헤어졌는데 그 이제 여자친구랑 좀 재결합을 많이 했어요.
어.
한 300 며칠 정도 만났는데 근데 이제 여자친구가 좀 많이 힘들었나 봐요.
네.
제가 이제 헬스 트레이너여서 시간이 많이 안 나요.
네.
그래 가지고 여자친구가 많이 힘들었는지 헤어지자고 하더라고요. 전 잘못한 게 없고 데이트도 재밌게 잘하고 왔는데
어.
네네.
그러다가 헤어지고 나서 여자친구가 인스타랑 전화 이런 거 다 차단해 가지고 그냥 그런 상태로 있었는데 친구한테 들었는데 예전에 썸을 타던 남자랑 다시 만난다고 하더라고요.
네.
같이 차 타는 것도 봤다 하고.
네.
그래서 제가 어릴 때 좀 다혈질이 있었는데 정신과를 다니면서 고쳤어요.
어 네.
네네.
근데 이제 여자친구가 그 남자랑 같이 있는 걸 제 눈앞에서 봐 버린 거예요.
아이고. 아직 완전히 헤어지기도 전인 거죠?
네. 헤어진 지 한 이틀 3일 만에.
네.
그래 가지고 그 상황을 봐서 제가 거기서 좀 참았어야 됐는데 차 사이드 미러를 제가 갖다가 발로 부수고 그다음에 그 남자를 멱살을 잡고 좀 많이 때리고 여자친구도 제가 뺨을 한 대 때렸는데
네. 네네.
아.
그 이제 남자는 무릎 꿇고 잘못했다고 빌고, 제가 어릴 때 또 무에타이라고 아마추어 챔피언 출신이었어요. 그래서 여자친구가 저를 신고를 했더라고요, 전 여친이.
아 네.
음.
네네네.
그래서 이제 지금 조사받고 온 상황인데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지금 여자친구 부모님한테도 욕 3 시간 동안 먹고 오늘도 그러고 오는 길이거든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네.
내가 정말 화가 나거나 억울한 상황에 처해 있거나 하면은 진짜 이 사람이 너무 미워. 그러면은
네.
네.
그 순간만큼은 이 사람을 죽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 생각을 행동으로 하냐 마냐가 범죄가 되냐 안 되냐의 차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 종이 한 장의 차이가.
네.
물론 그 심정 자체는 이해가 돼요. 헤어진 지 얼마 안 된 상황이고.
네.
근데 뭐 연애하는 도중에 그걸 사실 본 건 아니고 헤어지고 나서 그 광경을 보신 거잖아요.
그죠.
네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님은 화가 많이 났을 거고.
네네.
그래서 일단은 이거는 명백히 잘못을 하신 거예요. 그건 네네.
네. 네네네.
설사 내 눈앞에 뭐 불륜 현장을 봤거나 하더라도 그러니까 무턱대고 내가 화가 난다고 그냥 폭력을 행사하는 거는 오히려 그 사람한테 뭐 내가 온전하게 복수를 하는 것도 아니거든요.
네. 네네. 그죠.
예예. 그러니까 그 폭력을 하는 거는 그 순간의 감정에 내가 지배당해서 그냥 액션을 한 거예요. 행동을 취한 거예요.
네, 맞
근데 조금 장기적으로 보면 그 사람을 때린다고 해서 오히려 내가 피해를 받으면 더 받았지 그 사람한테 복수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제 그런 생각들을 그 순간적으로 화가 났을 때는 이성적으로 생각을 못 하니까 그렇게 우발적으로 하시는 것 같은데 그 감정을 다스리는 것도 사실 능력이거든요.
네네.
그 지금 무에타이라고 하셨나요, 혹시?
네네. 맞아요.
네.
네, 무에타이 이제 처음 배우실 때 초보였던 시절 돌이켜 보면은 그때 정말 어설펐잖아요.
네. 네.
어떻게 상대방한테 펀치를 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시고 기초 체력 훈련만 하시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
똑같이 접근하셔도 돼요. 이런 분노 스스로의 감정을 컨트롤하는 것도 단계가 있거든요. 아주 기본적인 단계는 내가 초보자니까 그냥 인터넷에서 말하는 마음을 다스리고 감정을 다스리고 이런 거창한 것보다는 그렇게 화가 났을 때 그냥 눈 감는 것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음.
그냥 눈 감고 호흡만 해보는 것도 도움이 되긴 하거든요. 조금 제가 논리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우리 뇌에 보면 감정을 관장하는 뇌의 영역이 있고요. 편도체라고 하는데, 그리고 이성의 그 영역이 따로 있어요.
네.
감정의 영역과 이성의 영역이. 무슨 일이 생기면 일단은 감정의 그 뇌 부위가 먼저 활성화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성적으로 생각할 수가 없는 거예요. 원래 사람이. 다 그래요. 다. 예수님도 그랬을 거예요. 석가모니도 그랬을 거예요. 화가 나면은 화부터 내는 게 그게 원래 인간인 거예요. 근데 화가 나지만 그걸 자기만의 방법으로 이제 화를 가라앉히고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라서 그래서 지금은 '아, 나는 초보구나.'
네네. 네.
생각을 하시고 그거를 인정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나는 감정을 다스리는 초보자입니다.'라고 스스로 좀 인정을 해 보시고.
근데 그 제가 그거를 너무 잘 인지하고 있고 어렸을 때부터 이 감정 조절이 잘 안돼서 그 여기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소년원 혹시 어딘지 아시죠?
어, 네. 어, 네네.
네, 그런데도 어릴 때부터 감정 컨트롤이라는 거 하나 때문에 갔다 오면서 제가 심리 상담도 되게 돈 몇 천씩 들어가면서 그것도 많이 받아봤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300일 만난 여자친구 만나기 전에 제가 결혼 얘기가 오가던 여자친구가 딱 한 명 있었어요.
네. 네.
그 여자친구 덕분에 감정 컨트롤이라는 걸 쪼끔이나마 배워서 그 여자친구를 믿고 했었는데 그 여자친구가 제 눈앞에서 사고로 죽었어요.
아이고.
그 일 있고 나서 감정 컨트롤을 원래 좀 했었다가 그 광경을 보고 나서 다시 이제 어떻게 보면 원상복구가 됐다 봐야죠.
네.
네. 그렇게 돼 가지고 항상 친구들이랑 술자리를 가면 새벽에 나가면 사람들 되게 많은데 번화가 있잖아요.
어.
번화가를 나가서 친구들하고 술자리를 하면 매일 시비가 붙고 제가 먼저 시비를 거는 일은 제가 생각해도 없다 생각하는데 뭐 그런 일로도 경찰서 왔다 갔다 많이 하고 그 결혼 얘기 왔다 갔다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나서 되게 그런 것도 너무 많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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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치료 상담도 받고 치료도 받고 정신과 약도 먹어볼까 했는데 진짜 정신과 약을 먹어본 지인분들한테 물어보면 근데 그건 진짜 먹을 게 안 된다.
네.
사람이 더 망가질 뿐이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까지는 안 가고 싶은데 그전에 할 수 있는 게 심리치료, 뭐 심리상담 이런 건데 그거를 몇백 번 몇천 번을 다녀도 고쳐지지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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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그렇구나. 뭐 어떤 심리 상담사를 거쳤고 어떤 얘기를 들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접근 방식이 다 다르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는 생각은 어떤 거냐면 일단 제가 아까 이전에 말씀드린 이 감정 컨트롤도 다른 것과 다르게 접근하지 마시고 무에타이를 배웠던 원래 했던 뭔가 처음 배울 때 초보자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렇게 차근차근 배우는 거다라고 인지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일단 첫 번째는. 그리고 두 번째는 자존감이랑 좀 연관이 돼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
내 자존심을 건드리는 행동을 누군가 했어. 근데 그거를 영향을 보통 사람들보다 더 많이 받는 거예요. 혹시
아, 그런 것 같긴 해요.
그렇다.
네, 그래서 얘기하는 거 보면은 그러신 것 같아서 만약에 그렇다라고 하면은 사실 그 사람들은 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거든요. 나를 욕할 수도 있고 나를 비난할 수도 있고 돌 던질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돌을 굳이 다시 주워 가지고 그 돌을 볼 필요가 없는, 이렇게 비유를 하더라고요. 누군가 지금 님한테 "너 왜 보라색 머리냐?
네.
보라색 머리 진짜 이상하다." 내가 이렇게
네.
그러면 어떤 생각
네.
어떤 생각이 들어요? 그 보라색 머리 좀 바꾸라고, 너무 튄다. 마음에 안 든다라고 하면 무슨 생각이 들어요?
진짜 제 감정이요?
네, 그러니까 그 제가 만났어요. 사람 대 사람으로. 근데 보자마자 보라색 머리 진짜 이상하다고. 지금 보라색 머리 아니시죠?
어, 네네네.
아, 네. 보라색 머리 이상하다고 얘기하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어 '내가 하겠다는데 너가 뭔데 평가하냐.' 약간 이런 느낌이 들지 않을까요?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보라색 머리 아니시잖아요. 근데 보라색 머리
네네네.
라고 하면 그런 생각이 들겠죠.
뭔 개소리야가
아아아아아. 아, 네, 맞아요.
'어, 뭔 개소리 하냐.'
뭐 미친놈 아니야 하면서 지나가겠죠.
네네.
그렇죠.
네.
나는 보라색 머리가 아니니까 영향을 안 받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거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누군가 나한테 "너 왜 이렇게 치졸하냐 사람이.
네.
너 왜 이렇게 뚱생이냐." 뭐 예를 들어서 "너 왜 이렇게 사람이 뭐 폭력적이냐. 너 왜 이렇게 감정적이냐." 얘기했을 때 내가 그거에 반응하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라고 스스로 믿고 그렇게 얘기하든지 말든지 그런 사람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영향을 안 받을 수 있거든요. 지금 보라색 머리라고 얘기한 것처럼.
네네.
그래서 좀 멀리 얘기를 했는데 그냥 사실 말은 쉬워요.
네.
그냥 누군가 뭐라고 얘기했을 때 나를 긁히는 뭔가를 말을 하거나 언행을 했을 때 내가 전혀 그런 사람이 아니고 나는 원래 대단한 사람인데 뭔 개소리 하지? 그냥 생각하면은 사실 전혀 영향을 안 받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약을 복용하고 모르겠어요. 전문의의 상담을 받으시는 것도 분명히 큰 도움이 되시겠지만 제 생각은 일단 굳이 남 얘기하는 거에 영향을 받을 필요도 없고 내가
네.
네.
일단 스스로 대단한 사람이라는 거를 확신해야 돼요. 그러니까 믿어야 된다는 게 아니라 확신해야 하거든요.
네.
나는 내가 생각했을 때도 멋진 사람이고 내가 어디 가서도 나는 매력이 있는 사람이다라는 걸 나를 제외한 아무도 나를 그렇게 생각을 안 하더라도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확신을 해야 돼요, 일단. 그러면 그런 생각들이 결국에 행동으로 이어지고 주위 사람들도 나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한 명씩 한 명씩 생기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근거 없는 자신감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그런 근자감은 필요하다고 생각. 내 안에 확신이 있으면 뭐 주위에서 뭐라고 했든 저라고 뭐라고 하든 다 개소리가 될 거고
네.
네.
어 알았어 응 하면서 그냥 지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내 안에 확신이 없으면 주위에서 그렇게 얘기하면은 계속 영향을 받고 화가 나고 이 사람이 잘못됐다는 거를 내가 응징을 해주고 내가 얘한테 혼을 내줘야 내가 인정을 받는 거예요.
네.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
네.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저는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뭐 이래도 저래도 정말 힘들다라고 하면은 최후의 수단이지만 전문의한테 상담을 받고 약 복용을 하시는 것도.
네. 음. 아. 근데 말씀 되게 잘하시네요. 이렇게까지 말해 준 사람이 없었는데 주변에.
어. 아.
근데 좀 이해가 가요. 작은 사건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게 큰 사건을 겪으면 이게 심리적으로 엄청 힘들어지고 원래보다 더 악화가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원래 사랑했던 사람이 이제 눈앞에서 그렇게 되는 거 보면서 참 힘들었겠다는 생각도 좀 들고 힘이 뭐 잘못해서 그렇게 된 게 아니니까 좀 힘들겠지만 좀 멋있게 살아야 또 그분도 이제 또 먼 곳에서 예쁘게 보실 테니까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게
그쵸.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나아질 수 있어요. 충분히 좋아질 수 있고 내가 스스로 믿고 나를 확신하면 돼요.
네.
뭐 그게 부모님이 됐던 가장 친한 친구가 됐건 나한테 뭐라고 하든 그 주위의 사람들은 그냥 내가 아닌 타인이니까 굳이 그냥 듣지 마요.
네.
듣지 말고 내 스스로만 믿고 확신하면 그러면 무조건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좋은 말씀 너무 많이 해 주시고 주변에 이런 얘기를 털어놓을 수 있는 만한 사람이 없어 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